일단 어펌 소식인데, 어펌 홀딩스 하면은 미국의 BNPL이라고 하죠. Buy Now Pay Later. 국내에도 약간 이런 기능들을 작년, 재작년인가요? 이 BNPL 워낙 미국 글로벌적으로 핫해지니까 국내 네이버였나? 거기서도 네이버페이에서 막 제공한다는 거 봤던 것 같은데 국내에서 이용하는 사람은 못 본 것 같습니다. 국내는 워낙 신용카드 할부 결제 잘 돼 있고 하다 보니까 많이 이용 안 하는 것 같은데, 미국에서는 약간 밀레니얼이랑 Z세대 위주로 이 bnpl 결제를 상당히 많이 이용한다고 하고 있죠. 실제로 작년 블랙프라이데이 시즌 때는 연말 쇼핑 시즌까지 이 BNPL로 결제하는 그 수요가 정말 급격하게 증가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애플에서 어펌에 손을 잡아줬는데, 애플페이 미국 한정입니다. 미국의 애플페이 사용자들은 이제 올해 11월부터 이 어펌이 이 안에 추가 옵션 기능으로 탑재된다. 그러니까 애플페이, 사실 이게 국내에서는 애플페이가 도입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또 현대카드 그 특정한 그 현대카드를 써야만 애플페이를 사용할 수 있다 보니까 국내에선 잘 체감이 안 되는데, 이제 애플페이 앱에서 애플페이로 온라인 결제하던가 아니면은 이제 in-app 결제 그런 것도 다 어펌으로 이제 선택하는 옵션이 생겼다. 그래서 애플페이 들어가면은 11월부터는 그 밑에 뭔가 어펌 그 기능이 생긴다고 합니다. 일단 자세한 내용은 어펌 측에서 추후에 이제 또 투자자 행사할 때나 실적 발표할 때 자세한 내용 추후 공개 예정이라고 하는데, 결국 엄청난 기대감이 생긴 상황이죠. 어제 주가 상승이 이를 대변해준다고 보는데, 아무래도 애플의 사용자 기반이 정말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물론 iOS 그냥 이제 기기 설치 기반으로 치면 22억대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지만 그건 한 명당 여러 대 갖고 있는 사람도 있어서이고, 미국만 해도 한 2억 명 넘게 이 iOS 기반 다 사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이폰을. 근데 이게 또 글로벌 시장에도 애플 사용하는 사람들 많다 보니까 아이폰이, 그래서 어펌이 이전에 호주에 막 진출했다가 조금 그냥 경쟁에서 밀려서 다시 나오고 했던 적도 있지만, 이제는 다시 본격적으로 뭔가 미국을 교두보 삼아서 장기적으로는 애플, 여기 애플의 거의 숙주사리로 들어간 거죠. 애플의 기생화로 들어가서 좀 글로벌 진출 가능성도 높아진 상황이다 볼 수 있겠고요. 근데 어펌 측에서는 이번 2025 회계연도에는 당장 매출에 중대한 영향은 없을 것이다 라고 일단 좀 투자자들 진정해라 그런 식으로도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결국 기대가 큰 거는 애플페이 미국 점유율 1위 모바일 결제 플랫폼이고, 그리고 애플이 이 bnpl 원래 자기들도 사업을 했습니다. 작년 한 3월쯤에 이 애플페이 레이터를 출시해가지고 이 어펌이 거의 좀 주도하고 있는 bnpl 시장을 우리도 해보겠다 그런 건 이제 출사표를 던졌는데 생각보다 어펌을 무너뜨리는 게 쉽지 않았나 봅니다. 결국 이번에 어펌을 이렇게 애플페이에 집어넣는 그런 계약을 했다는 거는 어펌이 경제적 해자가 존재한다 그런 거를 애플에서 좀 인정해 준 게 아닌가 볼 수 있겠고요. 브랜드 파워가 좀 굉장한가 봅니다. 어펌의 경제적 해자로 치면 브랜드 외에도 좀 네트워크 효과 그런 게 있죠. 이 어펌이 애플페이보다 더 많은 이제 결제 기반이 설치돼 있어서인지 진짜 이 애플페이보다 어펌이 더 많이 설치돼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어쨌든 애플페이 측에서 이렇게 어펌을 손 잡아준 게 조금 어펌의 가치를 인정받는 사건이다 볼 수 있겠고요. 근데 어제 결국 이렇게 어펌, 애플페이가 손을 잡아주면은 주가가 상승하는 게 당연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이제 2023년 3월 28일 이 당시에 애플에서 애플페이 레이터를 출시하겠다라는 발표를 해가지고 어펌이 그 당시에 주가가 7.3% 하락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애플페이 레이터가 경쟁이 아니라 그냥 우리가 조금 같이 사업하자 이런 식으로 애플에서 손을 잡아주니까 이제 경쟁 우려가 오히려 사라지고 이제 시너지 효과, 오히려 시너지가 더 강력하게 될 거다. 그런 식으로 좀 이제 내러티브 변화가 나타나니까 주가가 어제 막 10%대 긍정적인 반응 보여준 것 같고요. 근데 이 애플페이 레이터랑 어펌이랑 가장 큰 차이는, 애플페이 레이터는 이게 애플이 약간 이걸 이 BNPL로 직접 돈을 벌려면은 약간 금융당국의 규제 관련한 합의도 맺어야 되고 조금 복잡하죠. 그래서 애플페이 레이터는 6주 동안 그냥 무이자 4회 분할 결제 이 옵션만 딱 제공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펌의 BNPL 같은 경우에는 짧게는 3개월, 길게는 36개월 이런 식으로 장기 옵션 제공하고 또 기간 더 길면은 이자율도 더 높여서 어펌은 이걸로 돈을 직접 벌고 있다 보니까 어쨌든 이제 소비자들이 BNPL 많이 찾고 있어서 애플이 여기 어펌을 이제 애플페이에 탑재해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펌이 실제로 뭐 이제 IPO 붐 2020년, 21년 그 당시에 상장을 하긴 했지만 그때는 어펌홀딩스가 이 펠로톤 때문에 잘 나갔죠. 펠로톤 한창 인기 많고 할 때 펠로톤 구매를 다 BNPL로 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 다 어펌으로 구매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어펌의 매출 비중의 약 거의 한 30%, 총 결제액의 30% 이상이 펠로톤에서 발생했는데, 근데 이제는 펠로톤이 아니죠. 이제는 거의 주로 아마존이랑 뭐 월마트, 타겟 이런 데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2021년부터 어펌의 BNPL이 아마존의 결제 수단으로 정식으로 탑재됐고, 그다음 뭐 작년 6월에 아마존 페이에 또 어펌 옵션 새롭게 또 추가되고, 작년 11월에는 이제 아마존 마켓플레이스에 입점해 있는 중소 사업자들도 다 이 어펌 BNPL을 공식 결제 옵션으로 채택할 수 있게 하면서 이게 결국 네트워크 효과가 점점 더 발휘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BNPL 시장이 생각보다 경쟁이 상당히 치열한데, 이제 이 데이터는 작년 블랙프라이데이 시즌 데이터입니다. 작년 10월, 11월 이제 사용량 데이터인데 BNPL 어떤 플랫폼에서 가장 많이 썼냐 했더니 페이팔이 1위입니다. 68.1%로 Pay in 4라고 하나요? 그 페이팔 BNPL 서비스를.
여기가 가장 1등이었고 그 다음이 스퀘어, 블록에서 갖고 있는 애프터페이, 여기가 25.9%, 그 다음 어펌이 21.9%, 그 다음 뭐 비상장사지만 여기도 IPO 하면 대박 날 것 같은 그런 클라르나 여기가 4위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페이팔 제외하면 사실 경쟁이 엄청 치열합니다. 그래서 뭐 작년에는 블랙프라이데이에 페이팔이 휩쓸긴 했는데 올해는 이 애플페이에 어펌이 탑재되는 게 올해 11월부터라고 하니까 11월은 블랙프라이데이가 있는 달입니다. 올해 블랙프라이데이 날짜를 보니까 11월 29일로 나오던데 11월 분명히 블랙프라이데이 전에 출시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때 조금 더 이 애플페이와 어펌의 시너지 효과를 기대해 볼만 하겠고요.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펌 어제 이제 장중에 이런 애플에 이제 탑재된다, 애플에 기생할 권리를 받았다, 새살이를 한다, 그런 소식에 막 10% 상승하고 오늘도 이게 좀 더 시너지 효과가 생각보다 더 강할 수 있다, 그런 긍정적 의견들 나오면서 프리마켓에 또 2% 가까운 상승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제 피해를 본 기업들이 있죠. 사실상 어펌이 이제 애플페이에 채택되니까 공식적으로 이제 페이팔이 한 4% 하락했습니다. 그냥 페이팔이 직접적인 경쟁자고 페이인포. 근데 요즘 좀 페이팔 먹거리가 그쪽이죠. BNPL로 이제 먹거리를 좀 주로 채택하고 있는데 이제 송금이 아니라 송금도 어제 애플에서 그 이제 탭2 <laughs> 그 정확한 명칭이 떠오르지 않습니다. 머리 맞대면은 돈 보내는 그런 송금 기능도 생기고 하니까 조금 경쟁이 치열해지는데 페이팔이 어펌과 애플 결합 소식에 마이너스 어제 기록했고 오늘은 소폭 반등하는 모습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퀘어는 시장에서 거의 관심도가 사라졌는지 여기도 뭐 애프터페이 이제 그 어펌의 직접적 경쟁자인데 과거에 인수한 애프터페이가 근데 별다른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어제도 오늘도. 근데 결국 이제 최종 좀 어펌도 수혜를 보지만 애플도 수혜를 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이제 애플이 그 AI 전략이랑 거의 똑같은 건데 AI도 자기들이 그냥 개발하면은 이게 좀 만약에 실패했을 때 그 후폭풍이 심하고 비용도 많이 들고 문제가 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냥 이제 다른 LLM 쓰겠다. 우리는 그냥 너희가 기생할 수 있는 그 몸이 되겠다. 그런 걸 제공하고 있는데 이번에 이 BNPL도 애플페이 레이터로 작년에 이거를 좀 도전을 했는데 근데 생각보다 규제도 깐깐하고 이거 우리가 뭔가 더 금융사업 진출하려 하면은 이 반독점 이슈도 하고 하니까 이 BNPL도 어펌한테 아웃소싱 줘가지고 뭐 결국 사용자 편의성이 높아지면은 애플의 매니아들 떠나지 않을 것이고 그리고 애플에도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투자 의견도 오늘 업데이트 되던데 JP모건에서 어펌홀딩스 비중 확대에 목표 주가 제시 안 했습니다. 근데 애플과의 계약은 예상치 못한 일이다. 이 영어 관용 표현으로 rabbit out of the hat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던데 4월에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애플페이는 디지털 지갑 선호도 23%를 기록했고 점유율 더 높아지고 있다. 애플페이가 어펌 외 다른 파트너와 계약할 가능성은 배제한다. 이런 긍정적 리포트 냈습니다.